건조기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BESPOKE AI 콤보 세탁기 WDODB8995BZ는 25kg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가능하게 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에너지 효율 1등 급으로 경제적이며 자동 세제 투입 기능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워터샷과 터보샷 기술이 적용되어 강력한 세척력을 제공하며 스마트띵즈 앱과의 연동으로 언제 어디서나 세탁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어 설치가 간편합니다. 디자인은 다크스틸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현대적인 주방이나 세탁실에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한 세탁 경험을 선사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와 건조기 W20GHN 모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4kg의 대용량 세탁기와 20kg의 건조기로 구성되어 있어 대가족이나 세탁량이 많은 가정에 적합합니다. 특히 6모션 기능을 통해 다양한 세탁 코스를 제공하며 에너지 효율 1등 급으로 경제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므로 설치 과정도 간편합니다. 사용자들로부터 디자인과 성능 모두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는 뛰어난 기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탑 피트 WF2420HCVVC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각각 24kg과 20kg의 대용량을 자랑하여 대가족이나 이불 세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1등급으로 경제적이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AI 기술이 적용되어 세탁물의 무게와 오염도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세탁 프로그램을 추천합니다. 또한 에코 버블 기능으로 세제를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뛰어난 세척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BESPOKE 스타일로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공간 활용도 뛰어난 원바디 형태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신뢰성과 품질 보증이 확실하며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원격 제어도 가능하니 현대적인 가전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